실수 전체 집합에서 도함수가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맞추길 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대. 그럼 얘를 정리를 좀 해야겠죠? 합차니까 전개하면 f prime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고, 그러면 f prime x의 제곱은 x제곱 빼기 사엑스 더하기 사라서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잖아요. 그러면 f prime x가 될 수 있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죠. 그래서 도함수를 한번 그려보면은 지금 요렇게 x축이 있고, 그럼 이렇게 얘가 y는 x 마이너스 이 혹은 요렇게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인 거죠. 똑같이 절편은 여기가 이고요. 얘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. 그러니까 얘는 이제 뭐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뭐 이렇게 가든 선택해서 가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실수 전체 연속인 도함수니까 요걸 기점으로 연결이 돼야겠죠. 됐나요? 총 케이스가 몇 개? 네 개잖아요. 첫 번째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도함수의 형태가. 자, 그런데 에프 영보다 에프 사가 더 크대요. 그럼 여기에서 지금 영은 여기 있겠죠. x가 영, 그리고 사는 이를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. 맞죠? 그럼 이제 함수를 그렸을 때 여기 함수값보다 여기 함수값이 더 위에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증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맞죠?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게 어떤 거밖에 없어요? 그래서 반드시 얘랑 얘를 선택해야 되는 거죠. 여기 도함수가 양수인 부분을 가지고 있어야 이 넓이만큼 증가잖아요. 원래 함수가. 맞죠? 어, 그러면은 이렇게도 마이너스 플러스를 가져와도 증가하는 부분 생기지 않냐라고 했는데 얘는 안 되죠. 왜? 요 빼기 부분이랑 더하기 부분이 넓이가 같잖아요. 그럼 넓이 같으니까 더하면 빵이죠. 그러니까 여기 값이랑 여기 함수값이 같단 말이에요. 즉 감소하다가 똑같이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안 되는 거고, 유일하게 되는 게 지금 이렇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. 맞죠? 그럼 함수의 개형을 생각해보면 여기 이를 기점으로, 근데 여기 이 콤마 얼마? 그래서 일이죠. 그럼 여기가 이 콤마 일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, 그러면 이제 이 넓이만큼 이제 올라가는 거죠. 여기 지금 x가 사고요. 여기 x가 사 지금 이렇게. 그럼 여기는 여기 이고 기울기 일짜리가 이. 그럼 넓이는 얼마? 이. 그럼 이만큼 올라가겠죠. 그래서 아, 얘는 이렇게 생긴 함수가 되겠죠. 그럼 여기 좌표는 얼마? 사 콤마 삼이라 할 수 있는 거고. 그리고 같은 원리로 이 넓이도 이잖아요. x가 영일 때. 그러니까 얘도 지금 이제 이렇게 가겠죠. 여기. 됐나요? 그럼 여기 좌표는 영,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여기는 요 함수값 일에서 이 넓이 이만큼 빠진 거니까, 혹은 여기서 그 넓이가 증가했다 할 수 있겠죠. 이만큼 이렇게.
그러면 요 정적분 값을 구하면은 요 식을 찾아가지고 구하면 되잖아요. 맞죠? 그럼 얘가 도함수니까 얘를 이제 부정적분한 게 여기 함수죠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요만큼에 해당하는 함수는 어떻게, 그쵸? 이분의 일 x제곱 빼기 이엑스인데 거기가 이, 일을 지나니까 여기 이, 이를 넣으면 얘는 이, 그 다음 빼기 사니까 얘는 얼마? 그래서 뒤에 더하기 삼 요러한 형태고, 그 다음에 여기 함수는 지금 요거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부정적분한 거잖아요. 적분한 거니까. 됐죠? 그래서 요 함수, 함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이엑스에 그 다음에 영 넣었을 때 빼기 일 나와야 되니까 여기 빼기 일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. 그럼 영에서 사까지 해당 함수를 정적분하면은 integral 영에서 이까지는 얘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일 dx 더하기 그 다음에 이에서 사까지는 이분의 일 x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삼 dx 얘를 계산하면 되는 거고, 그럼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x 삼제곱 x제곱 빼기 x 여기 이, 영, 그 다음에 육분의 일 x 삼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삼엑스에 사, 이. 그럼 이를 넣으면 육분의 팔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, 그럼 더하기 사 빼기 이, 영 넣으면 영이니까 생략하고 플러스 사 넣으면은 육분의 육십사, 즉 삼분의 삼십이 빼기 십육 더하기 십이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육분의 팔, 즉 삼분의 사 빼기 사 더하기 육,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럼 삼분의 머시기를 정리를 하면은 요거 요거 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죠. 그럼 삼분의 팔을 빼면은 삼분의 이십사니까 팔이잖아요. 그래서 팔, 그리고 얘네들 다 지워주고 지워주고 지워주고, 그 다음에 이거 하면 더하기 이, 이거 하면 빼기 사, 그 다음에 요거 이인데 빼기니까 빼기 이, 지금 이렇게 나와서 계산 다 하면 사죠, 사. 정답이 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